자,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 아이고야, 여기가 4cm 한 변의 길이가 4라고 했으니까 정육각형이고, 그러면 한 내각의 크기는 120도. 자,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여기 색칠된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랑 같다. 이 넓이를 쪼개가지고 삼각형, 삼각형 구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려워 보여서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 넓이를 구할 건데 이 삼각형에서 이 넓이를 뺀다. 이 넓이가 두 개 있다. 이렇게 구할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중점이니까 이 길이는 2라고 볼 수 있고, 여기서 반내리면 얘는 루트 3이야. 얘는 그러면 2 루트 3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루트 3이 되겠네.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지금 현재 2죠. 이렇게 여기가 루트 3이니까 이렇게 반내렸을 때 60도, 30도인 거 확인 가능하면은 루트 3인 것도 60도인 게 확인이 가능하니까 1대 루트 3 대 2. 저리 가봐. 필요 없고. 그러면 지금 여기가 2라는 거라고, 여기 이 길이 때문에 이 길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2야 2. 근데 여기가 지금 120도야, 120도. 그럼 반내렸다라고 치면은 여기 90도니까 여기도 90도니까 여기 30도가 되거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결론이 지금 뭐냐면 쓱 쓱 했을 때 여기가 60도인데 여기가 2cm. 이게 결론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또 한 내가 이렇게 120도거든? 그럼 여기도 60도야. 그죠? 따라서 이게 정삼각형이 되는 거지. 2, 2, 2. 그러면 정삼각형은 4분의 루트 3 a제곱이 넓이이므로 따라서 루트 3이라는 넓이를 가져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어디? 여기 넓이. 그럼 지금 이제 이만큼의 넓이만 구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또 x에서 n까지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니까 일단 저 길이부터 좀 끊어와 보시면 여기가 지금 현재 2, 어디를 보냐, 여기가 루트 3, 여기도 2, 그죠? 그 다음에 얼마야? 어이구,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가 루트 3 뭐야? 다시 여기가 4, 아, 여기가 8이니까 여기가 6이죠. 6. 그러면 결론이 여기가 3이 되네요. 여기가 3이 되네요. 이렇게. 다음에 여기 길이를 궁금해 하거든. 그럼 저기는 이 밑변과 평행한 선을 쓱 그었을 때, 아이고. 이렇게 했을 때 이 길이에 대한 대화를 좀 할 수 있으면 닮은 비로 좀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보면 직각, 다음 60도, 얘를 이렇게 접었으니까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랑 똑같거든. 그죠? 근데 얘랑 얘 지금 평행하다 했으니까 여기 각이랑도 똑같아. 동위각이죠, 동위각. 그럼 여기도 60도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막꼭지각이니까 여기도 똑같아. 그래서 동그라미가 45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지. 그러면 내가 지금 쓱 했을 때 여기 길이가 루트 3이라는 거를 여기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루트 3이라 볼 수 있어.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4이니까 총 8에서 반절이니까 4니까 여기 길이는 4- 루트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지금부터 너 대 너는 너 대 너야 로 풀 수 있겠죠. 다시 파란색으로 넘어와서 써보면 4- 루트 3 대 A는 5 대 A 플러스 2야. 자, 전개해보면 5A는 A 플러스 2에다가 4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한 거랑 동일해요. 어이씨, B 맞게 갔나? 4 마이너스 3 대 A는 5 대 A 플러스 오케이. 그럼 전개를 해보면 4 마이너스 루트 3 A 플러스 8 마이너스 2 루트 3 이 5A인 거니까 넘어가시면 1 플러스 루트 3의 A가 8 마이너스 2 루트 3이라고 볼 수 있고, 얘 합차 써주면 루트 3 마이너스 1을 한다 치자. 그러면 A 플 B, A 말 B 앞에 거 쪽에서 뒤 거 쪽 빼면 2A가 되겠지. 그래서 A는 4 마이너스 루트 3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1을 곱한 결과값. 따라서 A는 전개해줘야겠지? 4루트 3에서 루트 3을 더하니까 5루트 3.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겠네요. 산수 조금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아. 일단 가보자고. 자, A는 나왔어. 이게 나왔어. 이게 5루트 3 마이너스 7 이렇게. 자, 그럼 넓이를 이제 구할 거야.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에 a 플러스 2는 5루트 3 마이너스 5고, 다음에 곱하기 밑변 5고, 다음 사인 60도. 거기에서 이제 루트 3을 빼겠지. 일단 얘부터 계산을 해줄게. 일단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 그러면은 4분의 5루트 3을 분배하는 거야. 그럼 5루트 3 곱하기 5루트 3이니까 75. 그죠? 마이너스 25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에서 루트 3을 뺀 게 내가 구하자고 했던 요거 하나짜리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그죠? 요거. 그럼 4분의 4 때려주시고 4분의 75 마이너스 21 루트 3이 되는 거지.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29죠, 29. 다음에 이게 이제 이거 넓은데 이거 두 배 해야 되네. 그럼 두 배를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가 원하는 진짜 찐 S는 2분의 75 마이너스 2분의 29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2A가 아니야. 서로 다른 A지. A는 2분의 75이고 B는 마이너스 2분의 29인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는 2분의 75에서 30 뺀 다음에 1 더하면 40, 46인가요? 23이 되면서 정답이 마무리 되겠네요.